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학교와 가정에서 생활할 여러분의 친구 아이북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 아이북과 함께 학생과 학부모님을 위한 아이북 가이드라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저를 좀 더 똑똑하게 활용하고 아껴주는 방법을 시작해볼까요? 저 아이북의 사용 설명서. 제대로 알고 제대로 사용해주세요. 잠들기 전 등교 준비를 할 땐 저를 충전해주세요. 수업 중에 갑자기 사용할 수 없으면 곤란하겠죠? 저를 친구처럼 소중히 다뤄주세요. 수업이나 과제 수행에도 항상 함께해야 하니 늘 조심해서 사용해주세요. 저 아이북은 물론이고 저와 함께하는 부속품도 잃어버리면 안 돼요. 고장내거나 부서뜨려도 안 됩니다. 수업 시간에 숙제를 할 때 함께하는 저를 학습에만 쓰겠다고 약속해주세요. 모르는 인터넷 링크나 첨부 파일은 열지 않고 바로 삭제해야 합니다. 저를 위험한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세요. 수업할 때에는 저 아이북을 꼭 데리고 가주세요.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저와 함께 재미있게 수업해요. 학습을 위한 앱과 프로그램만 설치해주세요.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시는 앱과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북과 함께하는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세요. 저와 함께하며 미래사회의 필수 역량인 스마트 기기 활용 역량을 키워볼까요? 혹시 수업이나 과제 수행을 할 때 아이북 사용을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나요? 그럴 땐 도움을 주는 친구가 되어보세요. 아이북과 함께하는 즐거운 수업 모두 함께 만들어요. 숙제를 할 땐 아무 자료나 가져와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애써 만든 창작물을 허락받지 않고 사용하면 절대 안 되겠죠? 인터넷상의 익명성 뒤에 숨어 함부로 독한 말을 내뱉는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는 경우가 많죠. 우리 친구들은 온라인상에서 다른 사람의 인격 및 사생활을 지켜주고 존중하는 기본 예절을 꼭 지킵니다.
그리고 청소년이 접속해선 안 되는 유해 사이트 접속은 절대 금지입니다. 늘 함께하는 학습 친구 아이북과 유해 사이트에 접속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꼭 지켜요. 아이들이 저를 소중히 잘 사용하고 관리하며 등교할 때도 함께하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제가 파손되거나 없어지면 개인의 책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주세요. 저와 함께하는 수업이나 내용에 대해 관심 가져주시고 수업에 대한 이야기 나누면서 아이들과 더 친밀해지는 경험을 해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무엇보다 건강한 스마트 기기 사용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긴 시간 동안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다 보면 눈, 목, 허리, 손 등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스마트 기기를 건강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바른 자세로 사용하고 적절한 사용 시간을 지켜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상은 아이북이 알려주는 학생용 스마트 기기, 아이북 활용 가이드라인이었습니다.